Some member 나 안 된다는데 아직.
살게, 잠깐만, 살게.
아니야, 사지마.
샀어. 샀는데요?
그럼 일반 게임 돌려야지. 샀으니까.
아니, 진짜 미친.
자,
아, 나 베이커 해야지.
와.
아니다, 난 멜로디야.
나 뭐하지?
난 사신인데.
난 제이드야.
어, 그래.
그러면 바바리안 꼈어.
난 제이드야.
제이드 바바리안 멜로디인가?
10분 컷 해보자. 10분 컷.
랭크 게임.
할 수 있나?
아, 로벅스 아깝다, 1로벅스.
10분 컷 가자. 10분 컷.
1로벅스 왜 이렇게 아깝지?
10분 컷 해보자, 한 판에.
부탁합니다 라고 하면.
부탁합니다.
우리 팀 캔디다.
캔디, 캔디. 내 생긴 것도 캔디인데. 안녕, 캔디야.
캔디, 캔디.
안녕.
김영 캔디?
널 위해 캔디 처럼 달콤했니?
안녕. 내
우리 녹색.
캔디. 최주민 캔디. 애기의 캔디.
꿈처럼 달콤했니? 아우, 잠깐만, 초콜릿.
다이아 갈게.
맛있어.
아니다, 나 비루님이랑 중앙 갈게. 유빈이 저거 해.
뭐?
빨리.
뭐? 싫어.
아니야, 우리 바바리안 멜로디라고. 비루님 같이 가.
와, 길 잇고 있어. 빨갱이 나왔다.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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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얘네 4명이야. 도망가.
저도 있어요. 저 왔어요. 저 왔는데 저도 있어요.
왔어?
죽었어, 근데. 계속 쳐맞는데?
사신 있다.
님 빼, 유빈스랑.
아, 나 죽었다.
나 왜 빼?
근데 칼 게이지 좀 많이 찼다.
그냥 이거 우리 다 죽였는데 여기?
유빈.
아, 한 명 남았다. 이게 노란 팀이야.
죽여. 뭐야?
캔디 잘한다.
나 피 없어.
캔디 잘해.
나 피 없어.
캔디 잘해?
다 애매 나왔어, 비루님.
야, 사신 나왔어 또. 기타, 기타, 기타가 필요해. 기타가 필요해.
나 길 먹었는데? 살려줘, 살려줘, 비루님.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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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돌칼 됐는데?
비루님 빼, 비루님 빼.
왜?
일로일로.
그래서 겁나 도망치네. 죽였고. 철칼? 아니, 저게 어딨어 이거. 나 두 번만 칼질 더하면 다칼.
무서워?
와, 1킬.
시작한 지 2분도 안 됐는데?
다칼. 피 없다. 도망갈게 나.
나 피 없어.
아! 아, 바보! 아, 빠가.
아, 뭐야. 나도 따라가.
떨어져 죽었어.
비루님 철칼인가?
어. 철칼의 절반 정도?
아빠 입을게. 나도 먹었는데, 철?
어?
왼철.
같이 먹으니까 됐어. 나도 가빠이 입었어.
혹시 모르니까 이거 정도는 만들어 놓고 가자.
아, 뭐야, 가자.
가자. <coughs> 아, 나 진짜 너무 당황했다. 닭칼 먹고 오랜만에 기분 좋아서.
주님, 우리 팀 벌써 총 킬수가 13kill이야.
엄청나구만. 뭐하냐 얘.
새끼가? 반대로 갈게, 내가.
오씨, 떨어져 죽을 뻔했네.
초콜릿, 초콜릿.
살려줘, 살려줘.
Beekeeper 있다.
이 키퍼는 먼저 싹을 부셔버려야 되는데.
자, 에메랄드 먹자. 나 에메랄드 4개 들고 있다.
에메랄드. 그래?
응.
집으로 뺄. 나도 3개 먹었어, 비로님.
왔다. 누구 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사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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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진.
바로 죽였고. 에메 6개 있다.
는 레드 계속 잘라. 나 6개 있어, 애매.
나도 6개.
비로님 칼 몇 번 더 하면은 그 바바검이야?
한 1kill, 2kill 정도 더 하면 바바칼 될 듯.
오케이. 우리 풍선 하나씩만 사고 가자.
풍선 2개 사야지.
응. 누 2개 사야지.
아, 잠깐만. 마우스 감독이 이상해졌어.
가자, 이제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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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집안일 좀
유빈,
마우스 감독 이상해졌어.
하지.
유빈, 집안일 좀 해줘.
집안일 좀 하지. 와이빈.
알아, 다이아몬드 먹어야 할 거야.
우리가 싸우자, 우리가 싸워, 우리가 싸워. 쟤 뺀다, 쟤 뺀다, 무서워서.
에메랄드 먹어.
님, 비로님 살려줄래? 여기 가서 킬 먹자.
노랭이 집 가볼까 한번? 집 갔다 풍선으로 빼자.
오빠, 아이, 오빠래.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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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빠?
어, 쟤 낚시한다.
저기요, 저기요?
바바칼 만들고 튀어.
내 뒤에? 응. 풍선 빼, 풍선을 빼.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그냥 소리 좀 지르지 마. 나 귀 아파.
됐어.
됐다, 빠져.
가자, 빼자.
나 집 가서
시작한 지 4분 만에 바바검이.
철칼 만든다.
<laughs> 시작한 지 4분 만에 바바검이야. 웃기네. 맞다, 사신이다.
애매 5개.
몇 개 있어?
5개 있어.
나 4개 있어.
집 가자.
잠깐만, 이거 남은 애매 좀 먹자.
집에, 우리 집 위험하다.
갔다 와, 내가 애매 먹고 갈게.
침대 깨질 것 같은데?
그래? 그래? 깨져, 안 깨져, 안 깨져, 안 깨져.
어우, 씨. 큰일 날 뻔했네.
님, 이거 갑바 입을 수 있어? 다갑?
몰라? 다갑 입을 수 있다.
꽤 있는데. 그래? 8개 있어?
아니, 애매 3개만 더 있으면 다갑 만들 수 있어. 아머리 만들어줄게.
아! 우리 팀, 우리 팀!
내가 이럴 줄 알고 2배로 두껍게 해놨더니 다행이다.
그래, 빙뽕.
와, 죽였다.
나이스.
아, 애매 3개만 줄 수 있어?
내가 뿌렸잖아, 아까.
어? 나 안 먹었는데?
내가 먹었나? 아니, 여기.
오케이.
철갑만 입을래.
그래, 철갑만 입고. 도끼 사, 도끼.
아니, 근데 <laughs> 4분 만에 바바검은 레전드인데?
도끼 사, 도끼.
오키, 오키. 유빈, 나 철 좀 뱉어줄래? 철 좀 뱉어줘.
뭐야. 왔다, 왔다!
어디서 감히, 감히. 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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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고.
노랭이부터 죽여야겠다. 유빈님 TNT 좀 사줄래요? <laughs>
TNT 살 철이 없는데요?
이런.
딴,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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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잠깐, 나 도끼만 사고 갈게.
오케이. 철갑도 입어.
아, 캔디블록 색깔인 줄 알았어.
아, 입었어, 이미 철갑은.
가자.
중앙에서 사냥 좀 하고 있어봐봐. 내가 갈게.
노랭이 죽이러 갈게, 나는.
도끼. 어, 뭐야? 우리 팀.
얘 우리 집 터트리려고 오다가 나 다이아칼 들고 오는, 아, 바바칼 들고 오는 거 보고 튀었다.
였구나.
나 노랑팀 집 앞? 언제 와?
우리, 나 유빈이랑 있는데 나 중앙이야.
그냥 미래 있는데? 알았어, 가. 왜 여기서?
갈게.
왜 여기 있어?
나 홍진 도와주고 가.
이 비료님, 비료님, 잠깐만 빼봐, 잠깐 빼봐.
원한테 가는 중이네.
침대 깨, 침대 깨. 얘 우리 집 갈 것 같은데? 우리 집은 내가 방어할게.
아, 이렇게 풍선 타고 뺄게.
다이아 한 개만 주면은 티어 2다. 노랑 멸망 일단.
비료님, 중앙에 사람들 많아.
오케이.
지금 중앙, 비료님!
왜?
빨강 와, 빨강 와. 스토버티 쓴다. 아이.
다이아 한 개가 모자르네.
야.
간다. 난 간다.
어딜 가?
언니, 이거 올려야 돼. 이거 4분 만에 바바검이야.
가자. 유튜브. 유튜브 각이다.
최고 기록이 한 2분인가 3분이었던 것 같은데.
어디부터 파랑 멸망시킬까?
바바검. 네, 레드 먼저 가자.
아, 파란 돈이
레드에서 킬작 좀 하자, 비료님.
그래. 난 킬작 할 필요는 없어.
레드 철갑이 없는 것 같거든? 노갑 아니면 돌갑이야. 돌갑.
빨강 얘네 침대 방어도 안 하네. 그냥 죽이자.
아니, 침대 부수지 말고 킬작 좀 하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숴, 부숴. 뭐가 어떻게 될지 몰라, 이거. 얘네 이거 beekeeper야.
슈퍼맨 우리 이거 꿀 좀 빨자, 여기서.
그래?
아, 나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풍선 있어, 풍선 있어.
풍선 없어?
풍선 있어, 풍선 있어.
야, 사신 한 명 우리 집 간다?
응.
튀어, 유빈.
알아서 지킬 거야. 여기 왔다, 나 지금.
비키퍼 이거 좀 먹고 갈게.
저도 뒤따라가는 중. 비키퍼 거 먹고 와. 나 에메 14개. 다이아 17개.
14개, 오케이. 다리 17개라고?
어,
빨리 올려. 나 7개 있어.
오케이.
키퍼 걸로 나 조금만 올릴게.
쟤 뭐가 저렇게 빠르냐?
다이아도 나온다, 제너에서.
그냥 점프인데 왜 저렇게 빨라 저거? 죽었나? 어디 갔어? 나 업그레이드 좀 할게.
그런데?
응.
티어 2? 오케이.
아, 팀 전원이야?
3 비료님이 올려.
어.
쓰리 지금 내가 업그레이드하려고 모으고 있는데? 아, 쓰리 이미 있네?
나한테 다이아가 많아가지고.
그러면 다음에 뭘 업그레이드?
안녕하세요.
누군데요?
뭐야. 깜짝아.
시청자님.
네.
112님 안녕하세요.
아, 디코 들어오신 분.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파랭이 박살내러 가볼까?
근데 처음, 아니, 막판이잖아, 근데 이거.
그럴 수도.
그래?
시참?
그렇지.
느낌표 친추 치시면 제 아이디 나옵니다.
비료님, 나 여기서 에메랄드 7개 모아왔는데?
에메가빠 만들어서 갈까? 나 에메 12개 있는데. 13.
야, 12개면 못해.
그래, M 14개 있음. 14개.
야, 그 Armor Protector 2 말고 데미지를 올리지. Good.
18개 됐다, 18개.
내가 데미지 올렸는데?
Good.
나 데미지 올릴게. 18개 있어, 지금 다이아.
우리 꿀 빨 수 있어. 나 10개 먹었어, 여기서.
여기 빨강팀 집에 얘네
오케이.
벌 8개 모아놓고 죽였거든요.
비료님, 저 테슬라 겁나 많이 살 거야? 아니면은 저거 곡괭이, 아니, 다이 그거. 곡괭이라, 도끼를 올릴까요?
아, 파란팀이다. 뭐야, 얘?
아, 테슬라를
테슬라 사줄까?
얘 뭐임?
많이 사, 테슬라.
도끼.
어, 나 죽어. 잠깐만. 나, 아, 이거 지분이 맞으면 안 돼?
가는 중.
잠깐만. 이거 다이아칼에 다이아 가빠 있어갖고.
오케이.
다이아 칼에 다이아 갑바?
다이아 칼에 다이아 갑바라.
팀도 다이아 칼에 다이아 갑바 있어.
바로 썰어버렸습니다.
비료님은 저건데?
나 에메랄드 남는 거 좀 주면 안 되냐?
비료님
이거 뭐 업그레이드 해야 됨?
7개 있어.
이거 다이아몬드 generator?
공격력. 브루잉, 브루잉.
아, 아니, 브루잉이 뭐예요?
브루잉 쓰는 거.
그거 물약 살 수 있게 됨.
물약.
여기서 사는 게 아니지.
그냥 비료님, 내가 지금부터 피가 깎이는 마술을 보여줄게.
무슨 키트?
어?
아, <laughs> 에메랄드 17개 뭔가 아쉽다. 쟤네 그냥 죽이자.
네, 잠깐만 같이 가.
일로와.
테슬라로 저거 지지는 것 좀 보자.
나 테슬라 9개 있다.
나는 11개 있어. 내가 좀 줄게. 어딨어?
나 여기. 테슬라 안 줘도 돼.
여기가 어디야, 중앙? 야, 비루님.
키트는 역시 바바리안이죠.
그래요.
나 바바리안 돈 주고 샀는데.
테슬라는 역시 바바리아
쟤네 저거네.
모르.
시어맨 저거 개 좋음.
피셔맨이네.
뭐 한국인이었어, 킹?
에라이씨. 오씨, 뭐야.
오, 뭐야, 오, 깜짝아, 깜짝아.
왜 러시가 되네?
얘네 저것도 있다. 농부도 있다.
원킹이네.
끝났네.
와, 이겼다.
이지.
랭크 처음으로 이겼어. 한 번밖에 안 했지만.
트위치
입 털어야지. <laughs>
나 진짜.
비료공장 팔로우. 오, 나 실버 1이야. 나이스라고 할 뻔.
난 그냥 1인데.
미 세레머니로 팔로우 홍보했음.
아, 감사합니다.
아,
<laughs> 야, 이렇게 하니까 뭔가 좀 재밌다. <laughs>
재밌지?
아, 이게 바바리안이 잘 풀리면 재밌는데 한 번씩 죽기 시작하면 짜증나.
공격하러 갈 거야? 맞아.
바바리안 빼고는 사신이죠.
한 번인가 두 번밖에 안 죽었잖아. 한
뭐라고?
번인가 두 번밖에 안 죽었잖아, 아까.
한 번 죽었는데 한 번도 내 실수로 죽었어.
그니까 낙사했어.
빠가야로 같이. 수락 친구 받았습니다. 막판 가자.
옙, 옙, 옙.
찐막 가자.
막, 찐막, 찐막.
뭐 할 거임?
네.
난 뭐 하지?
근데 시참 조건이 자기 혼자 게임할 거면 그냥 혼자 하셈.
나?
아니, 님 말고요.
아, 112님.
같이 할 거면.
같이 할 거면 팀플 부탁드립니다. 팀플.
팀플, 팀플. 팀플 때문에 멜로디 했음.
내가 방 집 지킬게.
근데.
집 지키기.